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의 배경은 사도 바울이 아시아로 가려고 할 때에 우리 성령께서 그들의 발걸음을 막으시고 유럽으로 돌리게 하셨죠. 유럽으로 돌리실 때에 유럽에 있는 첫 성읍이라고 말할 수 있는 빌립보로 방문하게 합니다. 빌립보로 하나님께서 이 어떤 신앙의 노선 또 뭐예요? 이 복음의 노선을 꺾게 하시고 아시아가 아니라 유럽으로 가게 하신 이유가 뭔가 보면 오늘 본문에 나오는 한 가정, 한 도시의 한 이 여인을 만나기 위해 하나님께서 이와 같은 놀라운 일들을 보여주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 빌립보 시에 지금도 가보시면은 우리를 건너와서 우리를 도우라라는 이 환상 가운데 사도 바울이 주의 음성을 듣게 되죠. 사도행전에 보면 그 환상 가운데 우리를 도우라라는 의미의 사람이 누구였는가? 많은 사람들이 추정합니다마는 알렉산더 대왕이 아니었을까? 어떤 그렇게 추정을 해요. 왜냐하면 이 빌립보라는 시가 바로 이 알렉산더가 머물렀고 또 통치를 했던 도시 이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빌립보라는 시는 바로 이 무엇보다도 이 마게도냐에 있는 이 알렉산더의 아버지의 이름을 빗대어서 만든 이 시가 빌립보, 빌립이란 이름, 빌립 2세인데 아무튼 이와 같은 이 시이기 때문에 아마도 그렇게 되지 않았을까라는 추정을 합니다만은 가장 대표적인 인물이에요. 유럽에서. 유럽이라 그러면 대표적인 인물이 누구였느냐 하면 바로 이 알렉산더를 의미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무튼 성령께서 이와 같은 방향으로 꺾으셨을 때에 가장 먼저 만났던 여인이 자주색 이 염색을 담당하는 루디아라는 여인이었다는 것입니다. 이 루디아라는 여인은 유대인은 아니었습니다만은 유대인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을 찾는 경건한 사람이었다라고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그 여인들이 함께 빨래터에서 여러 가지 이야기를 하고 이 어떤 자주색 옷감을 가지고 이렇게 염색하려고 하는 그때에 사도 바울 일행이 그들과 방문한 그들과 만나게 되는 것이죠. 복음의 접촉점이 일어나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인들이 가장 많이 모이고 사람들이 모여드는 시내가에 이 옷을 이 염색하기 위해 모여있던 여인들과 함께 만나는 복음의 접촉점 가운데에 사도 바울 일행이 예배드릴 처소가 없느냐라는 어느 질문을 하게 되죠. 이 여인과 사도 바울은 전혀 만남의 접촉점이 없는 사람들이었습니다. 불구하고 그들이 하나의 접촉점이 있었던 것이 뭐예요? 하나님을 경배하는 그 접촉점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이 여인들은 유대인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경배하는 사람들이었고, 또한 이 사도 바울은 하나님이 이 땅 가운데 사랑하심으로 말미암아 이 땅 가운데 보내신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이 복음의 사도로 주님께서 이 빌립보까지 인도해 주셨던 하나님으로 인한 매개체가 일어나게 되는 것을 보게 되죠. 그 접촉점입니다. 그 만남이죠. 그렇습니다. 복음은 우리가 우리 스스로가 어떤 말을 잘해서 달변가로 말미암아서 우리가 지혜롭게 우리가 전략을 잘 짜서 이렇게 복음을 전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복음은 주신 분이 하나님이시고 들으시는 분도 하나님이시고 이끄시는 분도 하나님이시고 변화시키시는 분도 하나님이시고 열매 맺게 하시는 분도 하나님 아버지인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처음부터 끝까지 누가 하셔야 되는가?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 복음은 하나님이 하시는 일인 줄 믿습니다. 복음의 계획도 구원의 구원도 복음의 모든 사역도 복음의 모든 과정도 하나님이 하셔야 되는 것이죠. 오늘 본문에 그 루디아라는 여인 가운데 드러났던 모습들이 뭡니까? 16절 말씀을 보시면 어떤 말씀이죠? 두아디라 시에 있는 자색 옷감 장사로서 하나님을 섬기는 루디아라는 한 여자가 말을 듣고 있을 때에 라고 되어 있어요. 무슨 말을 들었습니까? 바울이 복음을 전하는 그 말을 듣고 있다는 말이죠. 평범한 말이었습니다. 귀를 기울일 만한 여러 가지 다른 소식들이 있을까 싶어서 말을 듣고 있는데, 말은 사람이 듣지만 그 마음을 반응케 하시는 분은 누구예요? 하나님이시죠. 이 한 여자가 말을 듣고 있을 때에 주께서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주께서 그 마음을 열어라고 되어 있죠. 여러분, 이 주어가 누구로 되어 있습니까? 하나님이시라는 거죠. 주님이시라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라는 것을 의미해주고 있어요. 그 주님께서 누구의 말을 사용하십니까? 사도 바울의 말을 사용하여 주심으로 말미암아 이 루디아라는 여인의 마음을 어떻게 했다고 되어 있어요? 여셨다라고 되어 있죠. 할렐루야. 이것이 바로 복음의 능력 가운데 함께 임하신 하나님의 사역인 줄 믿습니다. 복음은 전하는 자, 복음은 나가는 자, 복음은 선포하는 자, 복음은 그 말씀을 붙들고 나아가는 자를 누가 사용하시느냐? 하나님이 사용하신다는 거예요. 바울의 일행과 바울의 사람들은 때로는 연약한 방법일 수 있어요. 이 외지인이 말을 전한다는 것은 굉장히 무식한 일입니다. 어찌 보면은 말을 잘 듣지 않아요. 이 외부인이기도 하고 외국인이죠. 그런 의미에서 보면은 어찌 보면은 문화가 닫혀 있는 그런 상황이고 관계가 끊어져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그 말씀 가운데에 그 전도에 무식하고 미련한 동기들을 인하여 하나님이 사용하시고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하나님께서 붙으시면 어떤 문화적인 차별, 어떤 문화적인 장벽, 어떤 곤란한 처지에 있다 하더라도 복음이 능력으로 나타나게 되는 줄 믿습니다. 유럽의 첫 교회가 어떻게 임하게 되는가? 바로 오늘 본문에 말씀하신 것처럼 주께서 대해서, 주께서 주의 말씀을 따라 순종함으로 이 아시아로 간 것이 아니라 유럽으로 갔던 바울, 그 바울이 예배 드리려고 하는 처소를 찾고자 할 때에 이 여인들 앞에서 복음을 순수하게 전하는 그 놀라운 그 동기를 하나님이 사용하심으로 마음의 문을 여시고 말씀을 사용하여 주시고 그 말씀 가운데 변화가 일어나게 하시고 주님을 온전히 만남으로 말미암아 유럽의 첫 교회가 세워지게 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우리도 마찬가지죠. 복음을 우리가 뭐 은사가 없다, 우리가 때로는 말 주변이 없다, 아니면 우리가 어찌 보면은 부끄러워서 못한다, 아직 내가 미성숙하기 때문에 성숙하지 못하기 때문에 어찌 보면 여러 가지 사정들이 있을 수가 있어요. 그러나 어떤 자를 하나님이 복음의 능력으로 사용하시는가? 그 말씀에 반응하여서 나가는 자, 전하는 자, 선포하는 자, 그 말씀 앞에 서 있는 자, 그 말씀 앞에 겸손한 자, 그 말씀 앞에 귀를 기울이고 무엇보다도 듣는 자, 말씀 가운데에 그 일을 놓치지 아니하고 어떤지 문화적인 장벽과 박해와 어려움이 있다 하더라도 그 길을 걸어가는 자를 통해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일을 충분하게 감당하시는 능력의 하나님인 줄 믿습니다. 결국은 교회 가운데에 주께서 누구를 사용하시는가, 어떤 일들을 일으키시는가, 바로 여기에 달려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아무리 내 조건이 탁월하고 어쩌보면 잘 갖췄다 하더라도 복음의 반응이 없거나 말씀 가운데 어찌 보면 그 말씀을 붙들고 나가지 못하면 그 말씀은 내게 사변적이 될 수밖에 없어요. 머릿속에 내 마음속에만 있는 말씀이 될 수밖에 없는 것이죠. 말씀은 살아 운동력이 있는 역사하는 힘이 있는 줄 믿습니다. 이것이 바로 복음의 능력인 것이죠. 바울이 전할 때에, 말할 때에 마음의 문은 열려지게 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오늘 우리 귀한 장로님 오셨어요. 오늘 잠깐 이게 한 20분 정도 대화를 나누고 말씀 나누다 보니까 수많은 임상 실험이 있고 여러 가지 삶 가운데에 또 전도의 귀한 동기부여자로 하나님께서 전국교회로 사용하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감사, 순종, 또 무엇보다도 하나님 앞에 이 나가는 이 뭐예요? 신뢰, 이 감순고 뭐 이렇게 이름을 적어놨더라고요. 감순고, 이 감사와 순종과 신뢰. 오늘 우리 귀한 장로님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이 복음을 전할 때 어떤 일이 일어나고 어떤 자를 하나님께서 복음의 도구로 사용하시는지를 우리가 믿음의 눈으로 또 믿음의 귀로 들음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마음 역시도 열려지게 되어 하셨습니다. 우리의 귀한 그 어떤 굳어져 있는 말이라 하더라도 어찌 보면은 뭉쳐있는 말이라 하더라도 우리의 행동과 태도를 통해서 주께 반응하는 자를 인하여 하나님께서 열어주시는 역사, 복음의 능력이 열려지는 역사가 저와 여러분의 가운데 일어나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복음은 능력인 줄 믿습니다. 그 능력은 누구를 통해서 임하는가? 복음에 반응하는 자를 통해서 일어나게 되는 줄 믿습니다. 그 복음에 반응하는 자로서 주의 귀한 생명의 복음의 도구로 쓰임받는 우리 사랑하는 대구동성의 모든 가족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